예. 여러분, 무서운 게 있습니다. 예. 총. 예. 구형인데 총 종류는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사냥하실 때 쓰신다는데, 예. 이게 뭐 총 종류 아시는 분들, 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 총입니다. 예. 엄청 무겁네요. 옛날 총 같아요. 막 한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이때 쓰던 총. 예. 총이 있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 깽. 오, 이안. <laughs>
用钱用钱，
자, 그거 홀래요. 여정정차.
要用钱，
오케이. <laughs> 무서운 구경했습니다. 아니, 왜냐, 짭녹.
嗯，
네, 뭐, 새 잡을 때 쓰시대요. 포수십니다, 포수.
让弄嘛，nó cho lồng rong nhỏ, nó nói giờ lửa lăng nó giờ lửa lăng nó nhỏ ô xong rồi ta xong sát tỏ tua nhìn nó cho tu mong hờ cho nhà mong hờ cho tu mong nhà cho nhà mong yang suốt là cổ cha phong chúa thằng nhà chỉ cha mong yếu tụi ta thời cho cô nhà bao thời chế tao ô yếu cho lùng hùa nhìn nó lồng trắng tụt lia thì trắng tụt lia yếu cho lùng hùa nhìn nó lùng tụt lia cho nên số chừng nó cái nó khâu rồi đó yếu lùng chủ nó cái nó khâu yếu lùng chủ tự chọn dùng cờ yếu lùng chủ cứ chọn chủ ti yếu lùng chủ ví chọn dùng dầu yếu lùng chủ anh thì chú tỏ tỏ nó chỉ bốn chú tỏ lùng chủ thì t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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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 chỉ bốn bự một trang tụt lia thì trang tụt lia bỏ đi tụt lia nu tụt lia một bông cho cá mà cho chị tàu một bông cho cái mình của là của tê một bông cho cái mình chị cho chị tàu một bông cho cái mình chị rau trả cho một rau thù một bông cho cái mình ra mang cho dân thì ở lô trang tụt lia thì trang tụt lia bỏ lia nu tụt lia một bông ở chợ kẹo ở chợ
예, 아까보다 좀 참여 인구가 늘어났어요. 예, 이제 고기도 익고 있고, 잠시 후면 본격적인 잔치가 시작될 것 같네요. 뭐, 술 먹고 노는 거죠. <laughs> 여러분들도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방송 언제 나갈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누군지 맞춰보세요. 예, 에, 다 나왔어요. 에, <laughs> 예, 우리 며느리 차형 여정정차. 예, 예. 그래도 아줌마들이 좀 적극적이죠? 한 사람 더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하니까 전혀 모르겠죠, 누군지. 예. 그때 두 번째 와이프라고 했던 그 친구. 예. 여정정차.
một chợ mua ở lửa chợ kẹo chợ mường ô chú mang bị bùa một bông cho chợ kẹo chợ mường ở đó xong rồi ta xong cha cho nó một cái mà ca sĩ bạn cho bảo mù rồi tàu chú chỉ có有道理chỉ có số một tao thời số của nhờ bao thật chế tao
오케이, 겁자이. 예. 우리, 저기 뭐야. 첫째 오빠. 목내 첫째 오빠. 멋쟁입니다. 오, 무리 로라이 해. <laughs> 예, 아직 장가 안 가고 멋쟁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有主婚主做么？
예.
một thùng gió lô trang à thì trang à bỏ lì ha nó thì chờ họ lử thì chờ nhỏ chờ à mà cái gì ở một cháu lệ khổ sâu trang ở cái lệ lỗ sâu chờ cháu lệ khổ sâu chờ cho là cá chàng cho một cá chàng à cho cá chàng cho một cá chàng lô trang ha thì trang ha 你侬保利还侬做不了节省了，手机侬。
오늘 이렇게 다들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렸는지 아시겠죠? 여기서 뭐, 장가 가려고 새로 와이프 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컨셉 안 됩니다. 지금 동네 다 저거예요. <laughs> 저 유부녀들도 얼굴에 화장을 하고 우리 장모님도 얼굴에 오랜만에 분칠 한번 하시고
有路啊，从这主导到那去帮助到论从这老张都不厉害，地张都不厉害，保利还侬做比较的节省了。
축제입니다.
从我做做路啊，个不如这样进来应用电搞出路 汤响了，进来人啊，路鸟出路上升了，叫啊有龙珠呢，啊，路那个那靠啊，有路啊，中间就是帮助到龙中间上去过半了呢。
몽이 다른 남자랑 공 던지기 하고 있어요.
路知道从那只是刚才是啊，把小家把木啊，要叫到处说过牛到处跌倒啊，要到主机过有到邻居过说龙招来过进来要了。
어떻게 하겠습니까? 보내줘야죠. 마을 행사에 초대받았어요. 저도 이렇게 같이. 아마 네, 뭐 보시면 소 머리랑 네, 닭이랑 네, 뭐 같은 주술적 의미죠. 우리 어머니도 계시고 <laughs> 어머니도 계시고. 그리고 저기 우리 주술사라고 했던, 예전에 제가 몰라서 주술사라고 했죠. 우리 어머님의 남편분이세요. 그러니까 마을의 원로시고, 예전에 이게 뭐 약간 공직에 좀 계셨어요. 막 높은 공직은 아니더라도. 그래서 마을에서는 좀 유명 인사, 그러니까 주술사의 개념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마을의 장로이자 원로가 진행하시는 그런 거라고 정정을 다시 하겠습니다. 네, 저쪽에 계신 분들이 다 원로분들이시죠. 몇 번 보셨죠? 실을 묶으면서 복을 기원해주고, 뭐 그렇게 마켄이라고 합니다. 마켄. 저보고도 저거 하라고 지금 저보고 들어오라고 한 거예요. 주술사가 아니고 원로. 네. 제 옆에는 이장 형님입니다. 현 지금 이장님, 저랑 같은 옷을 입고 있어요. 이장님한테 잘 보여놔서 연애 마을에서는 문제 없습니다. 예, 여러분, 뭐 하나 알려드리면, 제가 연애지대 가로등을 10개를 샀습니다. 10개. 그래서 달았는데, 예의상, 그리고 면도 좀 세워드려야 되니까 하나는 이장님 달고 싶은 데다가, 뭐 본인 집 근처겠죠? 그런 뭐 유두리 같은 게 있어야 됩니다.
네, 보시면 저쪽에 보시면 돈이 보이시나요? 요 두 접시? 예. 뭐 복채라고 표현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런 건데 저도 조금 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는 좀 보태야죠. 네. 인간구실 했습니다. 돈도 주시고, 그러니까 뭐 세뱃돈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술을 저게 한 잔을 주시면서 술을 마시라고 하는데 저걸 돌려 마신다면 지금 제가 제일 끝 수사입니다. <laughs> 이게 보시면 제가 제일 끝이에요. 돌려 마시는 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나머지 제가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약간 우정 게임 비슷한 게 되면 저 힘들어집니다. 네. 뭔 말인지 모르지만 분위기는 맞춰야지. 네, 그리고 반대쪽 그림도 보여드릴게요. 네, 엄숙한 분위기입니다. 지금 저는 멘트를 해서 떠드는 건 저밖에 없어요. 이쪽에 저랑 같이 라오스 막걸리 드셨던 어르신 계시네요. 네, 이제 본격적인 마킹이 시작됩니다. 네, 저 축복받은 실이라는 개념입니다.
是啊，我努努啊，从老大从差多，你我都弄得好，好了好好从差弄弄了，从老大从差多啊，不要好都弄得好，做做做个厉害弄来 给做主要的，啊，给主多都弄了，đó cũng số bằng chủ chế, chủ chế tan chế có một là một, chỉ chế cho chỉ tàu rồi đó, chế chế của chế của nhà tan chế nhông của nhông của nhà kề.
통역이 안 되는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장인 어른 댁입니다.
Chỉ bố của mang tờ chế chỉ bố của nó tờ chế cho xong cha nó đàn rồi đó.
마을의 실세 형님. 네. 마을의 실세 형님입니다. 여정정차, 성자. <laughs> 예. 저 형님이 왜 실세냐면 저 형님의 누나가 이 농장주입니다. 농장주. 네. 얘기 끝났죠? 네.
네, 통역해드리겠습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술을 주시네. 큰일 났네. 근데 이게 건배를 하고 마시는 건지 그냥 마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원샷이라네요. 네, 복받은 술을 한잔 했으니 올해는 잘 풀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항상 행복하시고 괴로움에서 벗어나시는, 괴롭지 않은 순간이 행복임을 느끼시면서 그 행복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한잔 먹었으니 그래도 실까지 받아갖고 가야겠죠? 이제 약간 음복의 개념으로 과자를 이렇게 나눠주세요. 아이들한테. 제사를 지낸 음식을 나눠 먹는 음복의 개념입니다. 음복. 예. 요걸 한번 보셨죠? 예. 우리 장인어른도 계시고요. 이렇게 있는 겁니다, 지금. 저한테 실을 주셨는데 남들을 묶어주라는 건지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마을의 어른부터 먼저 해드리는. 여기도 장유유서의 문화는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장유유서를 떠나서 전 세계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든 어른 먼저 챙기는 건 당연한 거 아닐까요? 그죠? 이게 굳이 유교의 문화가 아니더라도, 그죠? 저한테 세 발 딱 있습니다. 누구한테 쏠지. 야. 어쩌? 어? 아, 쉽게 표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짬순으로 갑니다. 짬순. 저 막내. 여기요. 그리고 어쩌요? 너 어쩌? 야, 괜히 기분 좋아요.
두 개 받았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두 개 받았습니다. 이게 은근히 기분이 좋아요. 의미 부여지만 직접 가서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게 참 좋습니다. 네, 집이 좁아서 왔다 갔다 해도 이해돼요. 그러니까 강제로 하나 받습니다. 우리 장모님한테는 해야죠. 장모님, 애기들 키우시느라 고생하셨어요. 그리고 몽이랑 와이프 놀이 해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섭자이. 어이. 얘들아 그만 좀 왔다 갔다 해 앞에. 우리 누님도 건강해야죠. 아, 우리 매. 네. 좋아요 3개 다 쐈습니다. 장모님 하나 쏴드렸고, 장모님 장인어른 우리 어머니 챙겼어요. 제가 뭐 집안에 잘 보려고 그런 건 아닌데 그렇게 돼버렸어요. 자, 우리 누님한테도 하나 쏘고. 아, 이게 이런 맛입니다. 하나 쐈으면 하나 쏴주고 이러는 거죠. 너희 윤이와 너희 겁자이. 너희 겁자이들. 이게 이제 주인공들은 여기 엄청 많이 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원로 할아버지 한 이만큼 차고 있습니다. 어이, 겁자이. 너희, 어이, 겁자이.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기분이 좋은 행사. 이제 요거 끝났으니까 아마 식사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자리 나올 것 같아요. 아, 불가피하게 마셔야 되는 상황이 나오네요. 절대 좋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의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죄송합니다.
예, 우리 애가 옆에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우리 애 얼마나 이쁜지. 예? 쫄래쫄래 너무 이뻐. 예, 빠. 예, 요 친구 왔고요. 빠 왔고요. 디도 왔습니다. 니. 이거 아랫마을 친구들이라서 축제 때 올 줄 알았어요. 그때도 와 있었죠. 아, 참고로 목내 첫째 오빠랑 지금 저 친구랑 둘이 사귀입니다. 어떻게든 다들 만나고 사네요. 이제 저만 남은 건가요? 연애 친구들이 대체적으로 다 까불어요. 아, 사바이디메지. 마 유니드 비바 유니. 야. 핸드폰 떨어져서 깨졌다고. 예. 미안한데 마지막 찬스야 이게. 여정정차. 왜 뭐? 예. 새해 복 많이 받으러 갔어요. 예, 빠가 좀 얼굴이 좀 이상해졌어. 네. 예. 저기 트램폴린 태워달라 그래서 뭐 태워주죠. 예, 여랑 애들도. 영아, 하콘 룩디디 노정정 시아네. 오케이. 이럴 때 보면 애들이에요. 우리 몽이도 타고 싶다고 얼마나 쪼르는지. 아이고.
확실히 진짜 이럴 때 보면 애들이죠. 저 나이에 이제 시집을 가니 아이고 뭐 실컷 놀도록 시간 무제한으로 끊었습니다. 오늘은 좀 더 비싸게 받네요. 뭐 장사가 다 그렇죠 뭐. 아, 저 옆에 거랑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자유이용권을 끌어준 거죠. 예, 축하 공연입니다. 우리 여랑 애들 다 있죠. 아도 있고 밥도 먹었고 술도 한 잔씩 하셨고 이제 공연 관람해야죠. 마음에 드니까 한 잔 주는 겁니다. 이거 신부 친구가 별로 탐탁치 않나 봐요. 예. 처제한테도 한 잔 가네요. 저 보세요, 저. 저 보세요, 저 분수 저거. 저기서 저 오빠들하고, 모르는 오빠들하고 말이요. 아주 그냥 내가 오늘 절단 낼겨.